키키모텔 키키모텔 KKMT 키키모텔 키키모텔 짜집기조각 짜집기조각 얼마나 재밌을까 얼마나 재밌을까 코미디겠지 코미디겠지 아니 음악밴드야.
내가 앞에서 갈게. 베베 짐 줄래?
아니, 나 이거 여기다.
괜찮아?
창문 없는 쪽에도 괜찮아?
아니.
존잘 뒤에 있는데?
어디?
어디? 밖에?
어디 어디?
기대돼요.
오, 베베 집 너무 예쁘다, 그치?
저 원래 좀 한미모예요. 살쪄서 그렇지.
<laughs> 한미모?
네.
손님 여러분, 곧 이륙하겠습니다.
와, 진짜 습기.
아, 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행복해. I happy.
혼자 너무 앞서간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전 리더거든요.
자기가 리더라는데? 자기가 리더에서 앞서간다고 하는데?
그래? 오케이, go.
어? 아일랜드.
자기 캐리어 작다.
아, 이거 펼쳐지는 거야. 이만큼 돼. 커져.
내가 보여줄게.
다들 자신 있나 봐, 캐리어에.
이게 제일 커, 이 새끼들아.
아니, 너 거랑 내 거랑 똑같은 사이즈일 것 같은데.
Into the unknown. <laughs> Into the unknown. My bag.
잠깐만.
아니, 우리 자기는 우리 3일 여행 아니야?
자기야, 자기 거보다 좀 더 큰 것 같은데.
와, 이거 크다. 진짜 크다. Hi, we are KiKiMOTEL. Yes, we are.
왜?
크다, 크다. 아니, 커, 커, 커.
저거 한 30인치네. 정신 안 차려?
미안해요.
Here is Thailand.
<laughs> 오케이.
키키모텔 키키모텔 KKMT 키키모텔 키키모텔 짜집기조각 짜집기조각 얼마나 재밌을까 얼마나 재밌을까 코미디겠지 코미디겠지 아니 음악밴드야.